진리는 숫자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많은 사람 착각해요. 아, 저기 숫자가 너무 많아. 어떡하지? 보세요. 지금 이단들이 한두 개입니까? 하나님의 교회, 무슨 대순 진리에, 또 요즘에 신천지, 뭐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당당하게 숫자가 더 많아져요. 더 급성장해요. 우리는 뭐야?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 뱀같이 되어 있지만 결국에 어떻게 돼요? 진리는 하나라는 것만 아시면 돼요. 속지 마세요. 숫자적으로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엘리야도 그렇고 예수님도 한 분이었어요. 예수님도 한 분. 사단의 역사가요, 모양도 똑같아요. 똑같은 말을 해요. 똑같이 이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똑같은 신앙심을 가지고 있어요. 똑같이 기적을 행하지만 뭐는 없어요? 능력이 없다는 게 오늘 중요한 거예요. 오늘 똑같이 이 시간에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똑같이 예배 드리는 그 흉내를 낼 수 있어요. 똑같이 기도해요. 기도하면 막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요. 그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이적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알아야 돼요. 영의 역사는 비슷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의 역사는 뭡니까? 중요한 거는 살리는 데 있고, 악한 사단은 뭐 하는 데 있어요? 목적이 죽이는 거예요. 왜? 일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가 기도로 살려고 하고 영적으로 살려고 하면 귀신이니까 귀신같이 알겠지. 그래가지고 와요. 미리 와서 어떻게 해요? 기도하려고 하면 방해합니다. 그래가지고 좀 은혜스러우려고 하면 뭐예요? 둘이 싸우게 만들고, 그 다음에 막 신경질 나게 하고. 누가 그래요? 아, 또 저것이 나쁜 것이 나타나서 또 장난하고 있다. 이렇게 깨달으면 돼요. 거기에서 속으면 안 돼요. 그런데 기도 안 하고 평상시대로 늘 편안하게 지냈던 사람은 신경 안 쓴다니까. 왜냐하면 이미 그 애는 내 밥이 됐기 때문에 신경 안 써요. 한번 생각해봐. 내가 찬양 좀 하고 이번 주에 은혜스럽게 좀 살라고 그러면 꼭 그날 그 주에 뭔가 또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단은 방법을 동원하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성도의 모습을 어떻게 됩니까? 변장해서 나타납니다. 여러분, 외모를 보고 속지 마십시오. 뭐를 보세요? 내면 하나님의 사람인가, 성령의 사람인가를 보세요. 속지 마세요. 껍질 보고 속지 마세요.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간증하고 열심히 주를 섬기는 모습, 경건의 모습이 나타났다고요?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요? 웃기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종교 행위를 보면서 그들에게 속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뭘 봐야 돼요? 내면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가, 그걸 봐야 돼요. 오늘 시대를 뭐라고 합니까? 카피 시대. 복사판에 얼마나 흉내 잘합니까? 그래서 뭐 고양이, 제가 뭐 여기에서 고양이 놓으면 너무 18 나오면서 아 우라지게 덥네 그러면서 막 나오는데 보기만 해도 은혜가 되죠. 카피 얼마나 잘합니까? 신앙 표준은 이적에 두면 안 돼요. 기적에 두면 안 돼요. 지팡이로 뱀을 만들었다고 해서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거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만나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오늘 본문 6절, 10절, 20절을 보면 다른 거 없어요. 모세는 이것저것 상관없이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만 했다. 오늘 이대로만 우리가 살아가면 우리는 잘 살아가는 거예요. 6절에 뭐라 합니까? 이 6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 6절. 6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우리는 이렇게 살면은 결론이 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거, 엉뚱한 거 하지 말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합시다. 우리 하늘교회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요. 정말 열악한 것 같지만 최후에 끝까지 우리는 믿음 저버리지 말고 잘 참고 가면, 지금은 몰라요. 막 같이 가는 것 같지만 어떻게 돼요? 결국에 원수는 마지막 10가지 재앙으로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해졌어요. 정해졌어요. 이 악한 사단은 최후까지, 죽는 날까지 포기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해요. 그러니 우리가 겁먹지요. 언제까지? 장자가 죽을 때까지도 포기를 안 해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러니 걱정 마시고 끝까지 가시면 저와 여러분은 이긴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